소진쌤이 만들어드리는 역량 만점 사회. 안녕하세요, 소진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국회, 정부, 법원을 모두 다 살펴봤으니 음, 민주정치가 이 생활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그 모습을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국회, 정부, 법원 이렇게 국가기관을 세 가지 국가기관의 국가 권력을 나누어 놓은 이유부터 알아야겠죠. 그래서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할 것, 살펴봐야 할 내용은 삼권 분립입니다. 자, 권력 분립의 원리에 따라서 삼권 분립을 왜 해두었는지 알아보고요. 전통시장과 대형 할인점의 갈등 상황을 해결하는 과정 속에서 이 다양한 국가기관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한번 실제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래요. 배웠던 내용이 이제 실제 사례에 적용되는 모습이니까요. 좀 더 생생하게 배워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옛날에 프랑스에서는요, 한 사람에게, 이 왕에게 엄청난 권력이 주어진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름도 이 절대 왕정이라고 불렸던, 이름마저도 그죠, 절대 왕정이라고 불렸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그때 프랑스 역사상 가장 강력한 권력을 가졌던 왕은 바로 루이 십사 세예요. 루이 십사 세는 이 프랑스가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라는 걸 알리려고 수차례 전쟁을 일으켰고 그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며 주변 국가로 영토를 넓혀나갔죠. 하지만 이 전쟁에 수많은 백성들이 동원이 되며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다쳐야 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런 힘을 바탕으로 루이 십사 세는 마음대로 법을 만들어서 집행을 했는데요. 또한 귀족들을 궁전에 초대해서 연회를 즐기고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흥청망청 쓰면서 음, 세금을 낭비하며 호사스러운 생활을 즐겼다고 해요. 세상에서 가장 크고 화려한 베르사유 궁전을 짓기도 했죠. 이 베르사유 궁전은 어, 엄청나게 화려한 궁전입니다. 이 궁전을 만들기 위해 백성들이 엄청나게 많이 동원이 되었는데요. 당시 백성들은 먹고 살기도 어려운 상황이었다고 해요. 궁전을 짓는 공사에 동원되어서 사고로 다치거나 죽고 또 더욱더 생계가 어려워지기도 했죠. 자, 이 얘기를 선생님이 왜 시작을 했냐면요. 루이 십사 세라고 하는 한 명의 왕에게 이렇게 권력이 집중되었을 때 생길 수 있는 문제점을 얘기한 겁니다.
루이 십사 세를 견제할 수 있는 세력은 아무도 없었어요. 그래서 루이 십사 세가 마음대로 전쟁을 일으키고 또 마음대로 법을 만들어서 집행하고 또 국민이 낸 세금을 함부로 낭비를 해도 그 누구도 말릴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럼 이렇게 권력이 한 기관에 집중되어서 권력을 남용하는 일이 생기지 않아야겠는데 어떻게 해서 그 권력을 남용하는 걸 막을, 막을 수가 있을까요? 바로 권력 분립을 통해서입니다. 한 국가기관에 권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 국가기관에 권력을 나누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선생님과 함께 국회와 정부, 법원을 살펴본 겁니다. 한 사람이나 기관이 국가의 중요한 일을 마음대로 결정할 수 없도록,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할 수 있도록 국회, 법원, 정부를 두어서 세 개의 국가기관의 권력을 나누어 놨어요. 권력을 나누어 둔다는 건 권력 분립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국가 권력을 세 개의 국가기관에 나누어 둔 것을 삼권 분립이라고 합니다. 자, 권력 분립은 국가기관이 권력을 나누어 가지고 서로 감시하는 민주정치의 원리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 민주주의를 실현하고 또 국가 권력을 국회, 정부, 법원이 나누어 맡는데 이것을 삼권 분립이라고 하고요. 한 기관이 국가의 중요한 일을 마음대로 처리할 수 없도록 서로 견제하고 균형을 이루게 해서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지키는 것이 목적이라는 걸 잘 기억하도록 합시다. 국가를 다스리는 법을 만드는 국회를 두고, 법에 따라 국가 살림을 하는 정부를 두고, 법에 따라 재판을 하는 법원을 둔다는 것 잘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자, 그럼 국가기관이 서로서로 견제하는 사례를 한번 찾아볼까요? 대통령은 대법관 후보자를 선정하고요. 국회는 임명 동의안을 거쳐서 이것을 처리합니다. 자, 여기서 바로 정부, 국회가 법원을 견제하는 것을 알 수 있죠. 법원의 대법관 후보자 세 명을 대통령이 선정하고 국회가 바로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를 거쳐서 임명 동의안을 처리하도록 하는 것이니까요. 자, 그 다음 법원이 국회가 만든 법의 위헌 여부를 가리기 위해서 헌법재판소에 제청을 합니다. 동성동본 금혼법이라는 법이 있었어요.
성과 본이 같은 사람의 결혼을 금지하는 동성동본 금혼법. 음, 성과 본이 같다는 이유만으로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결혼을 할 수 없는 것. 이것은 우리 국민들이 자유롭게 사랑하는 사람과 살 수 있도록 하는 자유권, 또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권리를 침해한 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법원은 헌법재판소에 위헌 심판을 제청을 하게 된 것이죠. 자, 이 사례에서는 무엇을 알 수 있나요? 바로 법원이 국회를 견제하는 것입니다. 국회가 만든 법률이 헌법에 어긋난다고 판단되었을 때 법원이 이것에 대한 심판을 요청을 했으니까요. 청와대는요, 국회에서 만든 법률안에 대한 거부권을 검토하고 있대요. 자, 법률은 국회에서 만드는데요. 이 국회에서 입법한 법률안에 대해서 행정부, 바로 정부에서는 법률안 거부권을 통해 다시 한번 재의, 국회에서 재의할 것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아, 정부가 국회를 견제할 수 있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국회의 역할 가운데 국정감사 배워봤었죠. 국회는 정부 각 부처를 대상으로 국정감사를 합니다. 정부가 나라 살림살이 잘하고 있는지 국민을 대신해서 국회가 살펴보는 거예요. 아, 국회가 정부를 견제하는 사례네요. 이렇게 국회, 정부, 법원이 서로 일을 나누어 맡고 또 서로 견제하며 균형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일상생활에서 민주정치의 원리가 적용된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여러분들 전통시장, 대형 할인점 이용 자주 하시죠? 자, 그런데요. 음, 대형 할인점에 한 달에 한 번 일요일 휴무일이 있습니다. 이것이 실은 일상생활에서 민주정치가, 이 민주정치의 원리가 적용된 사례를 볼 수 있는 대표적인 내용인데요. 전통시장 가까이에 대형 할인점이 생긴다고 해요. 자, 그러자 전통시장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전통시장 상인들과 대형 할인점 사이에 갈등이 생기게 되었어요. 전통시장 상인들은 대형 할인점의 입점을 취소해달라고 요구했거든요. 물건이 잘 팔리지 않아서 전통시장 상인들의 생계가 어려워지게 되었고, 자, 그렇다 보니 전통시장 상인들이 이렇게 입점 반대를, 대형 할인점의 입점 반대를 요구하게 된 것이죠. 이런 소식이 언론에 정해지게 되면서 전통시장을 보호해야 한다는 국민들의 의견이 많아졌습니다. 바로 여론이 형성된 것이죠. 자, 그러자 이천구 년 국회에서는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자, 공청회를 통해서 이 다양한 계층의 여러 의견을 들어보기로 한 것이죠.
자, 그런데 정부는 이 상황 속에서 대형 할인점에 대한 규제가 기업의 영업을 방해하고 또 소비자에게 불편을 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그래서 신중한 태도를 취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국회는 대정부 질문에서 전통시장을 보호하는 법이 필요하다며 정부를 견제했습니다. 대정부 질문은 이 국회의원이 정부의 국정의 문제를 제기하는 제도를 말해요. 정부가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전통상인의 이 어려움을 찾아내고 빨리 이것을 규제하는 방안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후의 상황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정부가 이렇게 반대를 했지만 국회는 대정부 질문으로 이렇게 정부를 견제하며 마침내 국회에서는 전통시장 상인을 보호하는 법을 만들었습니다. 이 법으로 지방의회는 대형 할인점의 위치와 영업시간을 제한하는 조례를 제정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그래요. 국회가 이러한 갈등을 해결하고자 전통시장 상인을 보호하는 법을 만들었고 그 법에 따라서 이 전통시장 근처에 대형 할인점이 들어서지 못하도록 한다거나 영업시간을 제한할 수 있도록 한 것이죠. 자, 어때요? 자, 여기서 우리 정부의 활동이나 국회의 활동, 또 서로가 견제하는 모습을 좀 살펴볼 수 있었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대형 할인점에서는 이 법에 대한 이 조치가 영업 활동에 해를 끼친다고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바로 법원에 재판으로 판결을 내려줄 것을 요구하는 것을 말하죠. 그러나 헌법재판소는 전통시장 상인들을 보호하는 이 조치가 옳다라고 판결을 했어요. 자, 이렇게 전통시장과 대형 할인점 사이의 갈등, 국가기관이 나서서 해결하는 과정에서 바로 대형 할인점의 휴무일이 정해진 것입니다. 이처럼 국가기관이 하는 일은요, 우리의 생활과 정말 밀접하게 관련이 있어요. 국회, 정부, 법원 등의 국가기관이 국가의 주인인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하려고 국가의 일을 나누어 맡아 또 서로 견제하고 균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국민주권, 권력 분립, 이 두 가지가 바로 민주정치의 중요한 원리라는 것을 이 일상생활 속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요. 민주정치의 이 기본적이고도 중요한 원리들을 이 시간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내용들 잘 기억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의 내용들 문제를 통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정부, 법원. 국가의 권력을 우리는 이렇게 세 개의 기관에 나누어 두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국가기관이 권력을 나누어 가지고 서로 감시하는 민주정치의 원리를 무엇이라고 했나요?
정답은 권력 분립이었습니다. 자, 권력 분립에 따라 서로는 서로를 견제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법률안 거부권을 행사해서 국회를 견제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일까요? 맞아요. 바로 정부에서 대통령이 법률안 거부권을 행사해서 국회를 견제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국가의 권력을 이렇게 나누어 맡도록 하는 까닭은요. 바로 서로서로 견제하고 균형을 이루도록 해서 국민의 이것과 이것을 지키기 위한 목적이었죠. 맞습니다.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지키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대형 할인점과 전통시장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언론과 국회, 정부, 헌법재판소가 여러 가지 역할들을 했었죠. 자, 이것을 잘 기억해 두도록 하시고요. 그 중에서 전통시장 상인을 보호하는 법을 만들었던 국가기관은 어디인지 맞춰보도록 합시다. 법을 만드는 국가기관? 그래요. 국회였습니다. 잘했어요, 친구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민주정치의 원리, 그리고 또 국가기관의 역할에 관련된 내용 가운데서 바로 이렇게 국가 권력을 서로 나누어 두면서 일상생활에서 민주정치의 원리가 지켜지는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도 잘 기억하는 시간, 소화시키는 시간 가져주도록 하시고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요, 우리 정치가 아니라 경제에 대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그 시간에 만나요. 안녕.